반갑습니다. 국민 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어, 시리즈, 시리즈 중에 이제 간단한 집이 있어서 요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되게 심플하고 설계도 괜찮고요. 공간 활용도 좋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이십 평 사이즈도 딱 좋고, 어, 시드니에 있는 이제 이십 평 이제 그 단독주택인데, 어, 평면도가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쪽에 이 부분이 지금 안방이죠. 안방. 이 부분이 안방존이 있고 이 부분이 거실 주방. 그래서 가운데가 이제 현관인 거예요. 그래서 뒤로 들어옵니다. 뒤로. 뒤로 들어와서 앞에 이제 전면이 이제 view가 앞에 마당이 넓고 진입은 이제 뒤로 들어오는 거죠. 뒤로. 뒤로 해서 현관이 가운데 있고 현관 겸 이제 복도가 있는 아주 심플한, 심플한, 어, 전원주택이에요. 간단하죠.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여기가 어떻게 보면 거실 주방이 작업실 역할도 하고 안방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중간에 어느 정도 이제 마당이 있어가지고 그런 요 매개 공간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다 뭐 어닝을 하든 이제 비 안 맞는 포치를 하든 데크를 하든 뭐 테라스를 만들든 요 가운데 공간이 이제 괜찮은 거죠. 그래서 이쪽에 이제 안방을 보시면, 안방을 보시면 요 이렇게 오픈 공간이 있는 거예요. 여기 오픈, 여기 이제 테이블 있잖아요. 테이블에 파라솔이 있는, 파라솔이 있는 이 부분이 이제 거실 주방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진에 거실, 거실이 있고 여기 벽난로가 있네요. 벽난로. 여기죠. 벽난로, 벽난로가 있고 저 뒤에 이제 주방이 있어요. 주방. 그래서 이제 키 큰 저 장이 꽉 차 있는 가운데 창이 있는 냉장고가 있고 이거 팬트리 같아요. 팬트리. 팬트리가 있고 에어컨이 있고 이 거실 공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어쨌든, 음, 시드니는 이제 약간 춥지 않으니까 이제 거실, 이제 창이 큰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 전원주택은 약간 춥기 때문에 굳이 위까지 이렇게 창을 낼 필요는 없고 이제 이 정도, 이 정도 하고 거실도 마찬가지로 뭐 위, 위까지는 뭐 필요 없고 요 정도, 요 정도로 하는 거를 이제 권합니다. 위에 실링 팬이 하나 이제 돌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뒤에는 요렇게. 그래서 여기 차를 세우고 여기로 들어가서 빨간색이 이제 현관문인 거예요. 현관문. 그래서 여기 현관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요게 아까 그 주방, 주방에서 보이는 창문입니다. 창문. 그 다음에 이제 안방. 아까 그, 어, 요 집, 요 집에서 이제 사진을 보면 이제 침실이 있죠. 침실이 있는데 뒤에 이제 가벽이 있는 것 같아요. 가벽에 스탠드 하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실링 팬이 하나 이제 지나가죠. 그래서 뒤는 좀 낮고 위는 좀 높게 해서 어쨌든 이제 볼륨감을 좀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방에 요 뒤에, 뒤에 뭔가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길이가 있는데 요, 여기 짧은 거 보니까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평면도 가지고 평면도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평면도를 보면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생겨서 아까 요 부분, 요 부분 이제 주방에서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면 이런 주방이 있는 거죠. 여기 지금 보시면 아까 붉은색, 붉은색 이제 현관문인 거죠. 복도, 복도가 보이는 거죠. 복도에 주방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일로 가면 이제 안방존이 있는 거죠. 안방존에서 침실, 드레스룸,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화장실이 꽤 크죠? 삼 점 칠 미터짜리 이제 화장실이 널널한, 이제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전원이니까 화장실을 좀 넓게, 넓게 하나 정도 넓게 시원하게 해놓고 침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요, 요 박스가 구 점 오 평, 요 박스가 구 점 칠 평. 그래서 요 이제 현관 겸 복도를 하면 이제 한 이십 평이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화장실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문 열고 세면대가 있고 이제 변기가 있고 샤워부스가 있는, 샤워부스 있는 그런 아주 심플하고 간단한 집이죠. 아까 가운데 이거를 삼십 도를 약간 틀어서 삼십 도를 틀어서 요 공간, 요 공간이 있는 거죠. 공간이 있어서 바람도 막아주고 아늑한 요 공간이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테이블 놓고 파라솔 놓고 할 수 있는 거죠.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벽난로, 벽난로, 벽난로가 있어가지고, 어, 여기다 소파를 놓고 티비를 놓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여기 이제 냉장고, 싱크대, 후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보시면 이제 아까 요 부분 있잖아요. 아까 사진에서 요 가벽, 요 옷장이죠. 옷장에 이제 가구를 하나 세워놓은 겁니다. 가구를 하나 세워놔서, 가구를 하나 세워놔서 공간을 침실과 드레스룸을 간단하게 나눈 아주 심플한 호주, 호주에 있는, 시드니에 있는 심플한 집입니다. 어, 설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전원주택 한번 요런, 요런 집 한번 설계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박스가 사 점 팔 미터에 육 점 칠이에요. 여기는 사 점 팔 미터에 육 점 팔로 해서 두 박스 하고 삼십 도, 약간 삼십 도 약간 틀어가지고 방향, 요 가운데 알코브 지어가지고 요 공간에, 어, 타-, 파라솔, 파라솔 놓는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심플한 재미있는, 어, 집입니다. 그래서 한번 요런 집 한번 져보세요. 어, 그래서 이십 평 간단하게 공사비는 뭐 평당 오백이면 일억, 일억 이내에 이제 지을 수 있는 두 부부가, 두 부부가 그냥 살 수 있는 그런 집인 거죠. 아니 누가 놀러 오면 어떻게 해요? 누가 놀러 오면 어떻게 해요? 방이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소파가, 소파가 펴지는 침대가 같이 되는 그런 거 하나 놓든지, 아니면 여기다, 여기다가 텐트를 하나, <laughs> 텐트를 하나 쳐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